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말씀을 찾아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오늘부터는요, 우리 성전에서 예배를 다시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린 친구도 있고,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같이 집에서 또 실시간 온라인 예배 2부, 3부 예배를 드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 오늘은요, 같이 함께 우리 예배가 아니라 성경 이야기 나눔으로 우리 친구들 찾아왔는데요. 우리 오늘 만날 사람 누굴까요? 바로 믿음의 사람들. 세 번째, 우리 오늘 다니엘 이야기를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같이 함께 따라서 해볼까요? 다니엘.
다니엘. 그러면 첫 번째 믿음의 사람 기드온, 두 번째 믿음의 사람 히스기야를 지나서 세 번째 믿음의 사람 다니엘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거네요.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어떤 멋진 믿음을 가졌었는지 우리 이 시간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안녕, 나는 다니엘. 나는 우리 유다 나라가 망해가지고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오게 된 포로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를 주셨어. 그래서 임금님의 꿈도 해석할 수 있고 똑똑해지게 해주셨지. 그래서 나는 이 나라에서 아주 높은 사람이 되었어. 아, 그래도 내가 빼먹지 않고 매일매일 매일 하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기도야. 아, 오늘도 하나님한테 기도해야지. 아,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세요.
아이, 저 다니엘 녀석 유다에서 바벨론으로 포로가 된 주제에 우리 바벨론 나라의 총리가 됐다니 너무나도 얄미워. 저 다니엘을 어떻게 하면 골탕 먹일 수 있지? 우리보다 지혜가 10배나 더하다고 하던데 왠지 힘도 세 보이는 것 같고 달리기도 잘할 것 같단 말이야. 어떻게 하면 저 다니엘을 골탕 먹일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이 바벨론에서 저 다니엘을 어렵게 만들 수 있을까? 다니엘이 뭘 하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어.
아, 기도했다. 배고파. 밥 먹어야지. 아, 밥 먹기 전에도 기도해야지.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불러. 잠깐. 이제 배를 채웠으니 마음의 양식도 한번 채워볼까? 책을 읽고. 역시 하나님 말씀이 최고라니까. 그다음 또 배가 고프네. 저녁 먹기 전에 또 기도해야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졸려. 자기 전에도 기도해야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일도 하나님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뭐야? 다니엘 하는 거라고는 하루 종일 기도하고 밥 먹고 기도하고 책 읽고 또 기도하고 밥 먹고 또 기도하고 자는 거밖에 없잖아. 아, 좋은 생각이 났다. 우리 느부갓네살 왕에게 가서 느부갓네살 왕 말고 다른 이에게 기도하거나 구하는 사람은 바로 저 무시무시한 사자굴에 넣는 형벌을 주자고 하는 거야. 그러면 저 다니엘 기도를 그만하거나 아니면 기도하다가 저 사자굴 속에 들어가거나 두 개 중에 하나일 거야. 빨리 느부갓네살 왕한테 가야겠어. 느부갓네살 왕이시여, 이 세상에, 이 바벨론에 느부갓네살 왕만한 분이 이 세상에 없습니다. 제가 청하오니 앞으로 30일 동안 느부갓네살 왕 위에 다른 이에게 기도하거나 절하거나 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사자굴에 보내어 왕의 기상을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바벨론에서 느부갓네살 왕 말고 다른 이가 없도록 느부갓네살 왕이시여 부탁합니다. 그렇게 저의 부탁을 들어주세요.
그렇게 하거라.
소문이 망극합니다. 느부갓네살 왕 만세!
오늘도 하루에 3번 기도해야지. 하나님, 우리 유다 백성들을 구원해 주세요. 오늘도 지켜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니엘, 너를 체포하러 왔다. 느부갓네살 왕 위에 다른 이에게 기도하거나 구하는 사람은 저 사자굴에 들어가게 한다고 왕이 명령하였다. 근데 너는 그걸 어기고 지금 기도하고 있지 않느냐?
오직 기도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바벨론에서는 왕의 명령이 법이니 따라오거라. 일로 와! 빨리 사자굴로 가자! 일로 와!
사자굴 속에 우리 다니엘이 들어갔다니. 어떻게 다니엘아, 내 신하의 계획에 빠져서 다니엘 너를 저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했구나. 다니엘아, 다니엘아, 괜찮니? 다니엘아, 괜찮아.
왕이시여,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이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어요. 저는 안전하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셨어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너희 하나님께서 사자굴 속에서도 너를 구원해 주셨구나. 하나님만이 진짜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시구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친구들, 하나님께 언제나 기도하였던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던 그 위기의 순간 속에서 다니엘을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셨어요. 하나님만이 이 세상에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며 바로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오늘 어른 예배에서 같이 들었었던 말씀도 기억하고 있나요? 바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예요. 향기는요, 멀리 멀리 퍼져가요. 그리고요, 어디든지 또 갈 수 있어요. 향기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그 사랑과 또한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5월 3일 활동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다니엘과 사자굴 팝업 만들기입니다. 첫 번째로 준비된 도안을 준비해 주시고 가위와 풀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된 도안을 가위로 하나하나 잘라주시고 실선과 점선을 구분하여 점선은 접고 실선은 잘라주세요. 오른쪽 아래와 왼쪽에 있는 풀칠 부분에 풀을 발라주시고 팝업북 아래 돌멩이와 네모난 칸 두 개가 있는 부분 아래쪽을 향하여 풀칠한 그 부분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단단하게 고정시키고 접은 이후에 오른쪽에 사자와 다니엘 그 풀을 붙여주시고 그리고 팝업북 아래에 위치한 두 공간에 다니엘과 사자를 세워주세요. 그러면 이제 다니엘과 사자굴 팝업 만들기가 완성됩니다. 두 번째 활동 프로그램 사자굴 속 다니엘 색칠하기입니다. 사자굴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다니엘의 모습을 기억하며 예쁘게 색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럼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